안녕하세요. 황녀의 싸다구토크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사연은요. 사라져버린 나의 점심시간. 원장님, 점심시간에는 밥 좀 먹게 해주시면 안 되나요? 라는 제목으로 사연이 올라왔습니다. 동네 개인 병원이고요. 데스크에서 일한 지 7개월 차입니다. 그런데 점심시간이 없는 것 같아요. 병원에서 일하는 게 처음이라서 시스템을 잘 모르지만 원래 다른 병원에서도 다 이러는가 싶어서요. 이게 맞는 거라면 제가 참아야 하는 게 맞겠죠. 근데 부당한 거면 원장님한테 말해보려고요. 말하기 전에 많은 분들께 의견을 듣고 싶어 올립니다. 네, 기껏 7개월짜리가 싸가지 없다는 소리 듣기 무섭네요. 아침 9시부터 7시까지이고 주 6일 근무입니다. 공휴일, 토요일 근무 시간 똑같아요. 병원 위치가 사람이 많은 동네가 아니라서 우르르 몰려오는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진료도 이것저것 오래 봐주세요. 환자분들은 꼼꼼히 봐주시니 입소문이 나서 그런지 제가 보기엔 매출만 봐도 어마어마하거든요. 근데 없는 편이래요. 직원은 저 말고 한 명이 더 있어요. 제 불만은 점심시간이 1시부터 2시까지라고 걸어놨는데 병원 문을 닫지는 않더라도 안에서 편하게 밥은 먹어야 하지 않나 싶어서요. 제가 환자 입장에서 다른 병원 다녀봐도 늘 데스크에는 아무도 없거나 있어도 기다리라고 해서 늘 기다렸다가 진료 본 것 같은데 여기는 오는 손님 다 받아요. 밥을 따로 주는 게 아니라 병원 내에서 알아서 먹으라는데 식대는 나와요. 뭐 좀 먹으려고 하면 손님이 들어와요. 솔직히 점심시간에 오는 것도 참 비매너이긴 한데 빨리 접수하고 싶으신 분들도 있을 테고 점심시간을 모르고 오시는 분들이 더 많겠죠. 기다려 달라고 해도 기다리실 분들 같은데 원장님은 늘 진료 봅니다 라고 한마디 하시네요. 심지어 밥 먹고 있는 와중인데도 후딱 먹고 진료 봅시다 라고 하시거나 이것만 보고 먹자 라는 둥 환자분들께 직원들 밥만 다 먹으면 받을게요 라고 하세요.
그럼 밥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넘어가는지 어디로 넘어가는지 진짜 불편해요. 원장님은 배가 안 고프시냐고 여쭈니 중간중간 안에서 드신다네요. 옆에 직원한테 물으니 자기도 배는 고픈데 뭐 참았다가 저녁에 먹으면 된대요. 그래서 한 번도 건의를 한 적이 없냐니까 예전에 한번 넌지시 해봤는데 원장님 왈, 다른 데보다 환자 없다고 월급 덜 주진 않잖아? 라기에 학을 뗐대요. 아무리 원장님이 보시기엔 볼품없는 저이겠지만 직원들의 의견도 좀 들어야 하는 게 오너라고 생각해서요. 제가 여쭙고 싶은 건 타 병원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대부분 점심시간이라는 개념이 없이 일하시나요? 출퇴근 시간은 어쩔 수 없는 거 저도 잘 알아요. 아니, 점심시간 때문에 징징거리는 제 자신도 한심하긴 한데 분명 꼬우면 그만둬라. 간호조무사 주제에 점심시간 타령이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부당한 행동이었다면 잘리거나 그만두는 한이 있어도 꼭 말씀드리고 싶어서요. 라고 제 사연을 올려주셨습니다. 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들의 사연이나 제보도 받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